어제 하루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어서 귀하고 아름다운 날이고, 혼자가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 시작하여서 더 힘이 나고 주님 주신 은혜가 큰 한 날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언제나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주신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 하루를 지낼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이 주님께 있사오니 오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들을 주님과 함께 지내길 원하오니 작은 일, 큰 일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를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계획했던 일들이 잘 되지 않아서 힘들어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준비했던 일들이 오래 기다리게 되어서 어려워하는 마음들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 주님이 우리의 반석이 되시고 우리 주님이 소망이 되시오니 우리에게 필요할 때 인내를 더하시고 우리 필요할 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작은 일에 아파하는 것보다 주님 은혜 주시는 것을 기대하며 그 은혜 한가운데를 걸어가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 먹은 마음이 저녁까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체험하는 은혜가 넘치는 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시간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7장입니다. 17장의 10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출애굽기 17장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실 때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전쟁터의 그대에게, 전쟁터의 그대에게로 정했습니다. 전쟁터에 계신 여러분들을 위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끄시는 노정 한가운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행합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 만나를 먹으면서 그렇게 진행하는데 전쟁을 만났습니다. 아말렉이 이스라엘이 있는 곳을 찾아서 공격해 왔습니다. 역사에 따르면 아말렉은 에서의 후손 중에 하나로 어떻게 보면 먼 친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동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일부러 공격하고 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그저 이제 나그네길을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좋은 공격거리죠. 군대를 이뤄본 적도 없고 싸워본 적도 없고 체계를 갖춰본 적도 없고 이 지역에 대해서 알지도 못합니다. 이 싸움을 걸어온, 공격해온 아말렉에 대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대변해서는 여호수아가 싸움터에 나갈 이스라엘을 지휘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체의 지도자이자 신앙인 지도자는 나는 그러면 기도하겠다. 그리고 모든 것을 걸고 기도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같이 읽으신 말씀인 거죠. 첫 번째로 우리는 때때로 전쟁을 만납니다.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그 길에도 전쟁을 만났습니다. 약할 때 공격받았고요. 바로 걷고 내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공격받았고요. 힘들어서 도움이 필요한 그 순간에 공격받았고요. 처음 군대, 처음 조직, 처음 전쟁이었습니다. 참으로 위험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힘든 거죠. 그러니까 전쟁은 어려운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한가운데로 가고 있는데도 전쟁을 만났습니다. 혹시 지금 출근 중에 계십니까? 아니면 해야 할 일이 많이 계십니까? 우리는 어떤 전쟁터를 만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 한가운데로 걷고 싶은데, 그리고 내 일을 열심히 하고 싶은데도 전쟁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업이 전쟁터 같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인가 미국의 그 영어 시간에 학생들에게 읽게 한 소설 중에 정글이라고 되어 있던 제목이 있었습니다. 정글이 진짜 저기 그 숲이 있고 어려운 정글이 아니고요. 시카고에서 일하는 사람들, 특별히 이제 시카고의 그 meatpacking industry, 그러니까 고기를 잡아서 고기를 이제 하는 그 산업이 발달했잖아요. 그곳에서 일하는 이민자들, 노동자들 이야기가 꼭 정글과 같다고, 자본주의 사회에서 서로 경쟁하고 서로 생존하기 위해서 싸우는 일터를 정글이라고 표현했던 소설을 아이들이 읽는 걸 봤습니다. 수고하고 이때까지 미국에 살았는데 어려운 때가 돼서 장사를 할 수 없고, 그리고 특별히 인종 갈등으로 인해서 장사하던 곳이 위험해지고, 그래도 젊었을 때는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다시 엄두가 안 난다고 말씀하시는 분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정말 하루하루가 우리가 약점만 노출되면 어려워지는 전쟁터 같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이민했고 가족을 지키고 그거 바라고 지냈는데 우리 가족끼리 지내는 일도 왜 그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겉으로는 평안하게 보여도 우리 안에는 불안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때로는 외로움과 허무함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잘 지내다가도 우리가 전쟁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그랬습니다. 모세가 있었는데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인도함을 받고 있는데도 그랬습니다. 할 수 없이 여호수아는 첫 번 전쟁을 나가야 됐고요. 이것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기도밖에 없어서 모세는 산에 올랐습니다. 이것이 전쟁을 만난 이스라엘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 싸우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전쟁을 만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싸우십니다. 모세는 산 꼭대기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내려다보면서 기도합니다. 분명 하나님의 백성 전쟁에 임하고 있으니까 어떤 기도를 했겠습니까? 네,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이기게 해달라고, 죽지 않고 살아남게 해달라고, 이 어려움을 주님 주신 힘으로 극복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듯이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11절에 보면 모세가 기도하는 손이 올라가면 이기고 손이 내려가면 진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마술처럼? 이미 모세는 어떤 특별한 뭐를 보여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우신 지도자라는 것을 다 압니다. 그래서 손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이 마술처럼 보여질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을 하나님이 일어나게 하셨을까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전쟁은 누가 하는 거요? 여호수아가 하는 게 아니라, 모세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손이 올라가면 이기고 손이 내려가면 지고, 누가 싸우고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싸우고 계신다는 거예요. 누가 돕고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돕고 계신다고요. 재미있는 장면은 모세가 80 노인이니까 하루 종일 서 있고 손을 올리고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같이 올라가서 있었던 아론과 훌은 모세가 앉아있게 도와주고 그리고 손을 들 수 있도록 옆에서 받쳐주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을 이겼습니다. 이게 전쟁의 역사라고 보면 굉장히 이상한 장면입니다. 전쟁의 역사를 기록해 놓으려면 칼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합니다. 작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병사와 위치와 진행 사항을 설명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전쟁 역사는 손을 들고 이겼다라는 겁니다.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가 전쟁에 나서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가 나서시면 이긴다는 거예요. 결론이 오늘 읽은 17장 뒤에 가면 15절에 여호와 니시라고 선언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깃발입니다. 승리의 깃발을 주시는 여호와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얼마나 죽였는지, 얼마나 땅을 차지했는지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이 그 백성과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로운 분인지를 말씀하십니다. 한 번의 전투에서 이기는 것보다 대대로 지키고 기억하고 살아야 될 것은 우리가 손을 들고 이겼다. 하나님이 전쟁에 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의 역사는 칼과 작전과 병사와 얼마만큼 죽였는가를 말하지 않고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이시다. 내 전쟁터에서도 이기게 하시는 은혜로우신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야 되겠죠. 우리도 전쟁터를 만나는데요. 우리도 손을 들면 이긴다는 겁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전쟁입니다. 지면 죽습니다. 이겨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싸우셔야 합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손을 들고 계시는 주님이 계시면 이게 대강 싸울 전쟁이 아닙니다. 그냥 또 맞이하면요, 어제랑 비슷할 겁니다. 그냥 또 맞이하면 이길 수도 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대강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고통도 당하셨고요. 피도 흘리셨고요. 죽으시면서 주님 앞에 당하신 전쟁을 하나님 안에서 은혜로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손 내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전쟁이라고 부르는 삶은 손을 내리고도 휘파람을 불면서 그렇게 맞이할 수 있는 하루하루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기는 것은 내가 얼마를 더 벌고 몇 사람을 더 얻고 내가 얼마나 돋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로우신 분인지를 알고 체험하고 나누는 것이 우리의 승리입니다. 아말렉의 전쟁은 밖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더 큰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체험한 일입니다. 전쟁터에 계십니까? 이기셔야 합니다. 혹시 긴 싸움 중에 계십니까? 아니면 지금은 아니지만 싸움을 언제든지 만날 수 있으십니까? 절실함으로 이겨야 합니다. 하나님께 손을 드십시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손을 드는지를 하나님 앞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믿음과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우신 하나님이라는 승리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전쟁터에 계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바깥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전쟁을 맞이하기도 하고 내 속에서 싸움이 계속되기도 합니다. 우리도 주님께 손을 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 하나님과 동행해서 얻는 기쁨과 소망의 승리가 오늘 하루를 가득 채우고 우리 영혼을 가득 채우는 한날 되게 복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묵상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각자의 전쟁터에서 주님의 힘으로 승리하시고 내일은 출애굽기 18장 말씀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